시험지 펴고 그냥 멍하니 보는 거 아니야. 필기하면서 들으세요. 이따 검사할 거예요. 1번. 만약에 콤마콤마 괄호 쳤어. 만약에 세상이 안다면 뭘 알아? 너가 좋고 이 자비로운 사람이라는 걸 안다면 너는 올릴 수 있습니다. 너의 도움받을 가능성을 높일 거래요. 누군가에 의해서 언젠가 도움받을 가능성을 높일 거래요. 그 다음 요 단어 중요했다 그랬어. reciprocity, 상호 호혜라고 해석하기로 했고요. 간접적인 상호 호혜는 의미합니다. Something like 어떤 걸 의미하냐면 만약 내가 등을 긁었어? 그럼 내 좋은 예시가 encourage, 권장할 거다. 다른 사람들도 같은 거라게. 그리고 누군가가 내 등을 긁어줄 거다. 뭐 요런 거를 의미한대. 간접적인 상호 호혜는. 3번 by the same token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라는 뜻이라 그랬죠. 이거 꼭 알아두라 그랬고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행동은 끊임없이 만들어진다. 가능성에 의해서. 어떤 가능성인지 동격이 알려주고 있네. 누군가가 우리를 보고 있고 우리가 한 것을 발견할 거야 라는 가능성에 의해서 우리 행동은 만들어진대. 여기까지 됐어요? 자, 넘어갈게. 요약문을 조금 완성을 해볼 거야. 서술형 문제네. 일단 어떤 도시야? 여기까지는 어렵잖아요. 요 산업화 도시에서. 근데 이 산업화 도시는 어떤 곳인지 where이 꾸며주잖아. 이때 우리 알아둬야 될 거. Where 뒤에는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죠. 우리 감점될 수 있는 거 하나 적어둘게요. 지금처럼 관계 부사 뒤에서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오면 완전한 절로 작성해야 된다는 거 요것만 조금 체크를 해두면 되고 해석 마저 마무리를 해보면 여기는 어떤 곳이야? 일단 주어부터 나와야 돼. 마을인데 마을의 뭐? Informal control, 비공식적인 통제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이 큰 도시에서까지 됐나요? 근데 모덕 이제 뭐로서? 도시화의 결과로서. 그래서 여기서 as는 전치사 뭐뭐로서예요. 그래서 지금 요 첫 번째 부분 내용이 어디에 있는 거야? 지금 요 위에 두 줄을 이렇게 받은 거죠? 도시화라고 알려진 게 결론이고 이 도시는 informally dissolve, 없어지고 해체된 곳입니다. 그러면 이 사회적 결과는 뭐야? 도시화야. 그래서 이걸 도시화의 결과로서라고 받게 된 거고 여기에 있던 informal control, dissolve, dissolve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다라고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informal control만 올바르게 영작했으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곳에서 개인들은 자유로워. 뭐 없이 자유로워. 여기에 있는 observe는 관찰하다 아니죠.
준수하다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준수하다가 뭐예요? 지키는 거지. 자, 이곳은 어떤 곳인데? 자유로운 곳이야. 뭐 없이 자유로운 곳이야. 지금 요 부분에 나왔네. 사회적 요 규범으로부터 자유로운 곳이다. 이거 안 지켜도 되는 것이다. 그래서 break away를 without 요렇게 받았다는 점까지도 체크를 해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사회적 규범 들어갔으면 됐어요. 자, 근데 이거는 결국에 무엇을 이끌게 됐냐면 우리 후반부 이야기입니다. 근데 결국에 규제를 이끌게 됐죠. 그래서 regulation인데 어떤 regulation? 컨트롤하는 regulation. 이렇게 영작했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던 요약문을 완벽하게 마무리를 조금 할 건데 우리 항상 paraphrasing을 생각해야 돼. 여기에 있던 초록색으로 그대로 표시할게. 결과로서 이 result와 consequence가 동의어니까 urbanism을 이 결과와 짝꿍인 부분에 영작을 했으면 되는 거고요. 지금 어떤 도시라 그랬냐면 큰 산업화된 도시라 그랬으니까 마찬가지로 같은 말을 넣게 된 거였고 지금 don't remain, 더 이상 남아있지 않는 게 요 dissolve랑 똑같으니까 informal control을 이렇게 적은 거다. 그래서 너네가 기억할 건 지금처럼 요약문을 쓸 땐 본문에 분명히 힌트가 있을 거거든. 근데 본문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쓰는 것까진 좋은데 이 요약문의 앞뒤 단어들은 조금 paraphrasing이 돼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paraphrasing이 어떻게 됐는지만 좀 체크하면서 요약문 서술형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요거 혹시 안 갔거나 빠르면 다시 한번 체크해서 봐주시고. 자, 그 다음 어법 문제 한번 볼게요. A. 뒤에 목적어 없잖아. 그럼 be p.p. 쓰는 거 괜찮지? B. ing 밑줄이 그어져 있어. 누구부터 찾아야 돼? 본동사부터 찾아야 돼. 그러면 지금 요 앞에 develop이라는 본동사가 있으니까 ing 분사 나온 거 괜찮죠? C번 마찬가지로 우리 본동 이제 뒤에 있는 아웃풋을 꾸며주는 pp 분사. 왜냐면 the가 있으니까 pp가 아웃풋을 꾸며줄 수밖에 없는데 아웃풋은 결과물이고 결과물은 보고하는 게 아니라 보고되는 거니까 pp 분사가 꾸며주는 거 괜찮지? 보고된 결과물. 자, D번은 뒤에 목적어 없네. 그럼 그냥 능동 쓸 게 아니라 수동으로 바꿔 써야겠다. 그래서 will be made가 돼야 되겠네. 틀린 거 4번이에요. 마지막 2번은 refuse는 목적어로 to부정사 써서 괜찮습니다. 주제로 적절한 건 아, 이제 이 평판 자본이 어떻게 이 시장 집행에 영향을 미쳤는가. 쌤, 요게 왜 주제죠? 봐봐라. 우리 지금 여기에 농부와 지주 나왔지. 그럼 농부랑 지주가 나왔다는 건 구체적인 상황 나온 거 아니야? 그럼 뭐, 얘 무슨 역할 하는 거야? 예시 역할 하는 거지. 예시 기준으로 어디가 중요하다 그랬어? 앞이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럼 앞문장에서 뭐래?
시장 집행한대. 시장 집행한대. 뭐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요렇게 문제 푸는 거라고요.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잠재력 가능성. 뭐에 대한? 이 시장 규제 집행 잠재력 가능성이 커진다. 언제? 계약 당사자가 발달시킬 때 이 reputational capital, 평판 자본을. 근데 이 평판 자본은 뭔데? 가치가 떨어지는 거야. 언제? 계약이 위배될 때. 그래서 violate가 위반하다라는 동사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 enforcement가 이 규제 집행이라는 뜻이었으니까 이것도 몰랐던 친구들 암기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 농부와 지주들은 발달시켰대, 평판을. 정직, 이제 fairness, 공정함, 만드는 거 높은 양을 그리고 지속적으로 증명하면서 그들이 잘하고 있다는 걸. 그러면서 평판을 발전시킨다. 자, 그 다음 어법 문제. Few. 얘는 지금 not의 의미인데 많지만 두드러지지 않다. 그럼 not이 있는 거 괜찮으니까 문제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few는 뒤에 복수 명사 혹은 s 붙은 명사랑 짝꿍이 될 거고요. 얘랑 비교 대상은 little인데요. little은요, 뒤에 s가 절대 붙으면 안 되고요. 복수명사도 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these는 복수명사니까 few인 거 괜찮은 거야. 자, 그 다음에 B번 that 뒤에 동사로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완전하네요. 그럼 지금 요 that은 뭘까? 뒤에 완전하니까 접속사 that인 것 같은데 요 앞에 it이 있으니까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3번은 whether이 주어네. whether은 단수 취급, matters라는 단수 동사 쓴 거 괜찮고 4번은 별표 하나 칩시다. Which 뒤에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완전해야, 불완전해야 돼. 근데 지금 ancestor 주어, originated 동사인데 얘는 기원하다라는 뜻이고요. 알아두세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그럼 이거 자체로 완전한 거지. 그래서 틀린 게 우리 4번이 틀렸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서술형 문제 또 이어서 한번 해볼까? 요렇게 괄호치고 앞에 있는 걸 꾸며줘야 될 것 같아. 그럼 지금 이 글은요. 이 법의 개입이 핵심이었는데 법의 개입. 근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근데 뭐 하는 데 있어서? 증가하는 데 있어서 이 평균 수명을. 요게 대표 답안입니다. 근데 너네가 기억해 둘 건 이거예요. 지금처럼 제목을 영작하라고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의미를 영작하라고 나올 수도 있는데 문장으로 적으라는 조건이 없다면 혹은 그런 조건이 아니라면 이 명사를 꾸며주는 식으로도 영작이 가능하다 정도만 알아두면 됩니다. 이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ing, pp 혹은 to부정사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표 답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해석. 대다수 그 증거의 대부분은 뭐 덕분이다. credited to 뭐뭐 덕분이다. 뭐뭐 때문이다. 발전 때문이다. 공중보건에. 그리고 뭐보다는 medical care보다는 그리고 법의 개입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예를 들어 필수 조건, 어떤 필수 조건인지 동격 that이 이어지죠? 아이들은 백신을 꼭 맞아야 돼. 학교 가기 전에. 의 필수 조건이 했습니다. 중심 역할을요. 줄이는데 발생을, 뭐의 발생? 백신으로 예방 가능한 질병을 줄이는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여기까지 됐나요? 어. 자, 혹시 뭐 이해 안 가거나 어려운 거 있었으면 쌤한테 체크해서 꼭 질문하세요.